대한민국 대표 뉴스 시사 채널 KBS 1라디오가 믿고 들을 수 있는 채널로 자리매김합니다.
평일 아침 7시 20분 전격 시사, 평일 저녁 7시 20분 KBS 열린 토론.
시사 프로그램의 공정성과 객관성을 강화하고 중요한 이슈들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과 전망을 제시하겠습니다.
평일 오전 11시 5분 KBS 1라디오 오늘 세계는
국제뉴스 전달 기능을 더욱 강화해 한국인의 글로벌 인사이트를 키우는 채널로 도약하겠습니다.
KBS 라디오 기후위기 대응 캠페인 지구를 식혀라.
높아지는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환기하고 자연재난뿐 아니라 사회적 재난도 공론화함으로써 재난방송 주관사로서의 공적 책무를 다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중심 채널 KBS 1라디오, 믿고 들을 수 있는 채널로 청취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청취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KBS 58분 날씨.
오늘 절기 입추지만 절기가 무색하게 전국에 폭염 경보가 발효 중입니다. 서울은 보름째, 제주는 23일째 폭염특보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오늘도 한낮 기온이 서울과 부산, 제주 33도, 광주와 강릉 34도, 대구 36도 등으로 대부분 33도를 웃돌겠고요. 지금 습도가 80% 안팎으로 매우 높은 곳이 많아서 몸으로 느껴지는 체감 온도는 기온보다 1도에서 3도 정도 더 오르겠습니다. 온열 질환에 걸리지 않도록 가급적이면 야외 활동과 야외 작업을 줄이고 시원한 장소에서 휴식을 취하면서 물을 자주 마셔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소나기가 경기 동부와 강원 내륙을 중심으로 내리고 있습니다. 소나기가 오는 지역은 점차 전국으로 확대되면서 저녁까지 적게는 5mm에서 많게는 60mm 정도가 내리겠고요. 곳곳에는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해 시간당 30mm 안팎의 매우 강한 소나기가 쏟아지며 일부 지역에는 호우주의보가 발표되는 곳도 있겠습니다. 소나기 특성상 짧은 시간 동안 좁은 지역에 집중되면서 계곡이나 하천의 물이 갑자기 불어날 수 있어 더욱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은 29.9도입니다. 송소진입니다.
정성을 다하는 국민의 방송 KBS가 정오를 알려드립니다. AM 711kHz, FM 97.3MHz, KBS 1라디오입니다. HLKA.
KBS 제1라디오 정오종합뉴스입니다. 지난 6월 경상수지 흑자 규모가 122억 달러로 6년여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반도체와 스마트폰이 수출 호조세를 이끌었습니다. 크게 흔들렸던 미국과 유럽 증시가 간밤에 안정세를 되찾고 반등했습니다. 미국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를 완화시키는 지표가 나왔습니다. 긴장감이 높아지는 중동에서 무장단체인 헤즈볼라와 이스라엘 간의 무력 충돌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양측이 공습을 주고받으며 사상자가 잇따랐습니다. 검찰이 이른바 대장동 50억 클럽의 당사자로 지목된 권순일 전 대법관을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이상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6월 우리나라 경상수지 흑자가 6년 9개월 만에 최대 규모로 집계됐습니다. 반도체와 통신기기 등의 수출이 크게 늘고 수입은 감소하면서 흑자 규모가 커졌습니다. 황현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2024년 6월 국제수지를 보면 6월 경상수지는 122억 6천만 달러 흑자로 집계됐습니다. 올해 4월 적자 전환했던 경상수지가 5, 6월에 두 달 연속 흑자를 이어간 겁니다. 흑자 폭도 커져 2017년 9월 이후 6년 9개월 만에 최대치로 나타났습니다. 항목별로 보면 수출액에서 수입액을 뺀 상품 수지는 114억 7천만 달러 흑자로 집계됐습니다. 2020년 9월 이후 최대이면서 15개월 연속 흑자 기록입니다. 6월 수출은 588억 2천만 달러로 1년 전보다 8.7% 늘었습니다. 반도체 수출이 50.4% 늘었고 정보통신기기가 26%, 석유 제품이 8.5% 등으로 큰 폭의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반면 수입은 473억 5천만 달러로 1년 전보다 5.7% 감소했습니다. 한국은행은 원자재 가격이 안정화되는 가운데 내수 회복이 지연되며 자본재와 소비재 수입도 줄었다고 수입 감소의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6월 서비스 수지는 16억 2천만 달러 적자로 5월보다 적자 폭이 커졌습니다. 특히 본격적인 휴가철이 아니고 공휴일이 5월보다 적었는데도 여행수지 적자 규모가 전달보다 확대된 9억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우리 국민이 해외에서 번 돈에서 외국인이 우리나라에서 번 돈을 뺀 본원 소득 수지는 26억 9천만 달러 흑자로 5월보다 흑자 폭이 확대됐습니다. 올해 상반기 누적 경상수지는 377억 3천만 달러 흑자로 한국은행의 전망치를 크게 웃돌며 2021년 하반기 이후 반기 기준 최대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한은은 당분간 경상수지 흑자 기조가 이어질 거라면서도 미국 대선과 중동 분쟁 등 지정학적 분쟁을 변수로 꼽았습니다. KBS 뉴스 황현규입니다.
전 세계 주식시장의 급락세가 일단 진정되는 모습입니다. 아시아와 유럽 시장에 이어 밤사이 미국 시장도 상승 마감됐는데 다만 장 후반 상승폭이 줄어들면서 불안감은 여전했습니다. 뉴욕 박일중 특파원입니다.
전날 6% 넘게 떨어졌던 인공지능 AI 반도체 칩 제조업체 엔비디아의 주가가 이번엔 4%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이를 비롯해 페이스북 모기업 메타도 4% 가까이 오르는 등 주요 기술주 7개 가운데 5개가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이에 따라 나스닥 지수를 비롯한 뉴욕 주식시장 3대 지수가 1% 안팎 오르면서 최근의 급락세에서 벗어났습니다. 공포지수로 불리는 시카고 옵션 거래소의 변동성 지수도 안정세를 찾았습니다. 저가 매수세에 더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다소 완화됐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금융그룹 골드만삭스는 전날 헤지펀드들이 낙폭이 큰 기술주를 사들였다고 전했습니다. 또 세계 경제 침체에 대한 불안감으로 미 국채에 몰렸던 투자가 진정되면서 미 10년 만기 국채 등 시장금리도 상승했습니다. 금리 선물 시장에서 한때 80%를 넘었던 9월 기준금리 인하폭 0.5%포인트에 대한 기대는 70% 선으로 내려왔고 올해 4차례 이상 인하할 거라는 전망도 감소했습니다. 다만 미국의 신용카드 연체율이 금융위기 여파가 남아있던 2011년 이후 최고치로 오르는 등 경기 침체 우려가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닙니다. 이를 반영하듯 장 후반 오전 상승폭의 절반 이상을 반납했습니다. 당분간 작은 지표에도 흔들리는 변동성 장세가 불가피해 보이는 이유입니다. 뉴욕에서 KBS 뉴스 박일중입니다.
이란과 이스라엘 간 살얼음판 긴장이 이어지는 가운데 레바논의 친이란 무장 세력 헤즈볼라와 이스라엘 간의 무력 충돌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편 하마스는 지난해 10월 7일 이스라엘 기습을 기획한 신와르를 새 정치 지도자로 선출했습니다. 두바이에서 김계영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현지 시각 6일 친이란 레바논 무장정파 헤즈볼라가 발사한 공격용 드론이 이스라엘 방공망을 뚫고 침투해 10여 명이 다쳤습니다. 드론을 요격하려던 미사일이 빗나가 인근 마을에 떨어졌고 이스라엘 주민 여럿이 다쳤다고 현지 매체가 보도했습니다. 같은 날 이스라엘군도 헤즈볼라가 주둔한 레바논 남부 일대를 공습해 전투원 최소 6명이 숨졌습니다. 이란과 이스라엘 간 긴장이 첨예해진 가운데 이스라엘과 헤즈볼라도 무력 충돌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헤즈볼라 수장 나스랄라는 이란과 헤즈볼라가 이스라엘에 대응할 의무가 있으며 강력하고 효과적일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는 이란 수도 테헤란에서 암살된 정치국 최고 지도자 하니예의 후임으로 신와르를 선출했습니다. 신와르는 2017년부터 가자지구 지도자를 맡고 있으며 지난해 10월 7일 이스라엘 기습을 설계한 것으로 알려진 강경파 인물입니다.
이스라엘군은 2021년 신와르를 표적으로 한 공습도 벌였는데 가자 전쟁 이후 행방이 묘연한 신와르에게 40만 달러, 우리 돈 5억 5천만 원의 현상금을 내걸었습니다. 두바이에서 KBS 뉴스 김계영입니다.
증시 급등락에 금투세 폐지를 주장해온 국민의힘이 더불어민주당을 향해 재차 합동토론회를 제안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정부 여당에 민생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영수회담 개최를 요청했습니다. 이승재 기자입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는 금투세 폐지와 관련해 민주당의 합동 토론회를 재차 제안했습니다. 한 대표는 페이스북에 연임이 확정적인 이재명 전 대표가 나오시면 더 좋겠지만 어렵다면 박찬대 당대표 직무대행과 공개 토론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정쟁이 아닌 정책으로 건강한 여야 관계를 이번 민생 토론으로 시작하자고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사기 탄핵 공작 진상규명 TF를 출범해 민주당의 탄핵 추진 시도에 대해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추경호 원내대표는 민주당이 탄핵 중독증에 빠져서 모든 것을 탄핵 추진으로 해결하려 한다며 음모를 파헤쳐 진상을 밝혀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박찬대 민주당 당대표 직무대행 겸 원내대표는 민생 문제 해결을 위해 여야 영수회담을 개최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박 원내대표는 비상경제점검회의에서 민생경제가 손쓸 수 없는 중병 단계로 가기 전에 정치권의 힘을 모으자며 회담을 제안했습니다. 또 정부와 국회 간 상시적 정책협의기구도 구축하자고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선 민생 관련 입법에 대해서 제2요구권, 거부권 행사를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민주당은 앞서 두 차례 발의됐다 폐기된 해병대원 특검법을 내일 재발의하기로 했습니다. 한민수 대변인은 범죄 은폐 시도가 계속되고 있다며 이에 국민의 명령을 받들자는 취지에서 다시 특검법을 발의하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국민의힘과 민주당 정책위 의장은 첫 회동을 하고 민생 현안에 대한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이들은 회동 이후 기자들을 만나 간호법 등 이견이 없는 법안에 대해선 우선적으로 처리하자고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실무적으로 합의 처리 가능한 민생 법안들을 검토한 뒤 다시 회동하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KBS 뉴스 이승재입니다.
파리올림픽에서 여자 탁구 대표팀이 스웨덴을 꺾고 단체전 4강에 올라 지난 2008년 베이징 올림픽 이후 16년 만에 메달에 도전합니다. 남자 탁구도 8강에 올라 중국과 4강 진출을 다툽니다. 김완수 기자입니다.
신유빈과 이은혜, 전지희로 구성된 여자 탁구 대표팀이 여자 단체전 8강전에서 스웨덴을 3대 0으로 꺾고 2012년 런던올림픽 이후 12년 만에 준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여자 탁구 대표팀은 이제 1승만 추가하면 지난 2008년 베이징 올림픽 동메달 이후 16년 만에 단체전에서 메달을 거머쥡니다. 남자 탁구 대표팀도 동유럽의 강호 크로아티아를 3대 0으로 가볍게 물리치고 남자 단체전 8강에 합류했습니다. 임종훈과 조대성, 장우진으로 팀을 꾸린 남자 대표팀은 오늘 강호 중국과 4강 진출을 다툽니다. 우하람과 이재경이 다이빙 남자 3m 스프링보드 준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우하람은 6차 시기 합계 389.10점으로 전체 12위, 이재경도 381.40점으로 16위로 준결승에 합류해 나란히 결승 진출에 도전합니다. 육상 남자 높이뛰기의 우상혁은 오늘 예선에 나서 한국 육상 최초의 필드트랙 종목 메달 도전을 시작합니다. 8년 만에 여자 골프 정상 탈환을 선언한 김효주와 고진영, 양희영이 오늘 첫 라운드에 출전합니다. 고진영은 세계 랭킹 1위이자 지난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인 미국의 렐리코다와 같은 조에서 1, 2라운드를 치릅니다. 전통의 효자 종목 태권도는 오늘 남자 58kg급 박태준을 시작으로 본격 메달 사냥에 나섭니다. KBS 뉴스 김완수입니다.
이른바 대장동 50억 클럽 의혹의 당사자로 지목된 권순일 전 대법관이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또 다른 50억 클럽 당사자인 홍선근 머니투데이 회장도 함께 불구속 기소됐고 김만배 씨에게서 금품을 받은 혐의를 받은 전직 언론인 2명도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현예슬 기자입니다.
김만배 씨가 대주주인 화천대유의 고문으로 재직했던 권순일 전 대법관이 불구속 상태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제3부는 권 전 대법관을 변호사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권 전 대법관은 2021년 1월부터 8월까지 화천대유 고문으로 재직하며 변호사 등록 없이 관련 소송 분석 등 변호사 직무를 수행한 혐의를 받습니다. 이 기간 권 전 대법관은 모두 1억 5천만 원의 고문료를 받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권 전 대법관과 함께 대장동 50억 클럽 당사자로 지목된 홍선근 머니투데이 회장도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됐습니다. 홍 회장은 2020년 1월 김만배 씨에게 배우자와 아들 명의로 50억 원을 빌렸다가 이자를 뺀 원금만 갚은 혐의를 받습니다. 검찰은 홍 회장이 면제받은 약정이자 약 1,450만 원을 김 씨로부터 수수한 금품으로 판단했습니다. 이와 함께 검찰은 김만배 씨로부터 기사 청탁과 함께 금품을 수수한 혐의를 받는 전직 언론사 간부 2명도 재판에 넘겼다고 밝혔습니다.
한겨레신문 전 부국장 성모 씨는 2019년 5월부터 이듬해 8월까지 모두 8억 9천만 원을, 중앙일보 간부를 지낸 조모 씨는 2019년 4월부터 2021년 8월까지 모두 2억 400만 원을 각각 김 씨에게 받은 혐의를 받습니다. 검찰은 이들이 대장동 사업과 관련해 유리한 기사가 보도될 수 있도록 부정한 청탁을 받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검찰은 이들에게 금품을 준 김만배 씨도 불구속 기소하는 한편 권 전 대법관의 50억 클럽 의혹 등에 대해서도 계속 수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현예슬입니다.
최상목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위메프 티몬 사태로 인해 판매 대금을 받지 못해 어려움을 겪는 피해 업체에 1조 2천억 원의 유동성을 신속히 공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최 부총리는 오늘 정부 서울청사에서 열린 경제관계 장관회의에서 이 같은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교육당국이 내년 초등학교에 배치할 신규 교사를 올해보다 약 37% 늘린 4,200여 명 선발하기로 했습니다. 학령 인구 감소로 2024학년도 사전 예고 때부터 신규 교사 선발 인원을 줄여왔지만 늘봄학교 전면 시행에 따른 교사 수요가 늘면서 선발 규모를 확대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덕수 국무총리가 이번 주 중 하반기 전공의 모집 기간을 연장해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 총리는 오늘 전공의들이 우리 사회의 소중한 의료 자산이란 점을 생각할 때 국민과 환자들 곁으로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최대한 열어두는 것이 모두를 위해 가장 현명한 선택이라 생각하기 때문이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임기 3년의 신임 독립기념관장에 김형석 재단법인 대한민국 역사와 미래 이사장이 임명됐습니다. 독립운동가와 그 후손들의 단체인 광복회는 김 이사장을 뉴라이트라고 지목하며 임명을 반대해왔습니다. 날씨입니다. 오늘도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이 끼겠고 곳곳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소나기의 예상 강수량은 대부분 지방이 5에서 40mm, 강원 내륙과 영남 내륙 지역은 최대 60mm 정도입니다. 기상청은 천둥번개가 치면서 시간당 30에서 50mm의 강한 소나기가 오는 곳도 있겠다고 예보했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33도 등 전국이 31도에서 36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국방부가 현재 평일 기준 일과 후로 한정되어 있는 병사 휴대전화 사용 시간의 확대를 유보하기로 했습니다. 2021년부터 지난해까지 시범 운영한 뒤 이같이 판단한 건데 윤석열 정부의 국정과제인 휴대전화 소지 시간 확대 방침을 지키지 못하게 됐다는 평가입니다. 보도에 김덕훈 기자입니다.
국방부가 병사들의 휴대전화 소지 시간을 일과 후로 현행과 같이 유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지난 3년간 일선부대 대상으로 시범 운영한 결과 이같이 판단한 겁니다. 이에 따라 일반 병사의 휴대전화 사용은 평일의 경우 오후 6시부터 9시, 주말은 오전 8시 30분부터 오후 9시까지로 유지됩니다. 윤석열 정부 국정과제 중 하나인 병사 휴대전화 소지시간 확대의 시행이 좌초된 겁니다. 다만 훈련병은 주말, 공휴일 1시간씩 사용, 병사 환자는 입원 기간 내내 종일 사용을 허용하는 등 일부 개선합니다. 국방부는 이번 결정과 관련해 처벌 강화에도 불구 위반 건수 유지, 보안 위반, 불법 도박 등 악성 위반 지속 적발, 일과의 악영향 등 사유를 들었습니다. 특히 지난해 하반기 45개 부대 소속 병사 6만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3차 시범 운영 때 종일 휴대전화 사용을 허용하며 수칙을 어길 시 처벌, 징계 수위를 강화했음에도 위반 건수가 크게 줄지 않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3차 시범 사업 전과 후를 비교하면 달리 볼 여지도 있습니다. 시범 사업 전보다 하루 사용 시간이 4배 이상 늘었음에도 육군을 제외한 다른 군은 모두 위반 건수가 줄었고 특히 공군은 위반 건수가 35% 급감했습니다. 또 보안 위반, 불법 도박 등 민감한 위반 행위 역시 최근 3년 새 감소 추세를 보였습니다. 다만 군은 경계 근무 중 휴대전화 사용, 당직 근무 중 사용 등 시범사업 기간 명백한 부작용 사례가 나왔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군인권센터는 일탈행위는 현재도 제재 대상인데 몇몇 나쁜 사례를 가지고 정책 취지 자체를 뒤엎는 것은 본말이 전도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김덕훈입니다.
정부가 외국인들의 국내 정착을 유도하기 위해 단계별 비자 전환, 이른바 비자 사다리를 조성합니다. 비자 사다리는 입국할 때부터 외국인의 국내 취업, 창업을 거쳐 지역 정주까지 비자 연결을 지원한다는 의미입니다. 지난해 보호자가 없거나 양육이 어려운 환경에 있어 보호 조치된 아동이 2천여 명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발생 원인별로는 학대가 780여 명으로 가장 많았고 부모 사망이 270명, 미혼 부모와 혼외자가 250여 명, 부모 이혼 등이 230여 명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최근 인천 대단지 아파트 지하주차장에서 발생한 전기차 화재로 큰 피해가 발생하자 인천시가 모든 아파트에 초기 진화용 장비를 보급하기로 했습니다. 불연성 재질의 천으로 된 질식 소화 덮개는 불이 난 전기차 전체를 한 번에 덮어 공기 유입을 차단해 유독가스와 화재 확산을 막는 초기 진화용 소방장비입니다. 오늘 새벽 2시 10분쯤 충남 서천군 서천읍 복합건물의 3층에 있던 다가구 주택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집안에 있던 60대와 20대 남성 등 일가족 2명이 숨졌고 연기가 퍼지면서 스스로 대피하지 못하고 있던 이웃 주민 1명이 119에 구조됐습니다.
최근 한 달 사이 상추 가격이 2배 이상 오르는 등 소비자 부담이 커지자 서울시가 농수산식품공사 등과 협력해 할인 행사를 오늘부터 10일까지 일부 할인 매장에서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상추는 행사 기간 한 봉당 절반값인 1,990원에서 3,490원 정도에 판매되며 총 공급 물량은 2만 6천여 봉입니다. 덥고 습한 남서풍이 많이 불며 지난달 열대야 일수는 역대 가장 많았고 전국 평균 최저기온은 역대 두 번째로 높았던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달 열대야 일수는 평년 2.81에 3배가 넘는 8.81로 종전 1위 기록인 1994년 7월에 8.51을 넘어섰습니다. 오늘자로 전국에 말라리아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질병관리청은 지난주에 채집한 말라리아 매개 모기에서 원충이 확인돼 전국에 말라리아 경보를 발령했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지방 현재 기온 29.9도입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이규봉이었습니다. 제1라디오 정오종합뉴스를 마칩니다. KBS.